오늘은 광고 방송이 있는데요. 제2의 나라 광고 방송이에요. 네. 그래가지고 어제 PC 버전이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PC 버전을 해볼 거예요. 저번에는 제가 제 핸드폰 화면을 진짜로 틀었었거든요. 근데 어제는 PC 버전이 나와가지고, 근데 이게 이제 그 블루스택이나 그런 플레이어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홈페이지 통해서 다운받아서 진짜로 하는 그 게임사에서 직접 제공하는 PC 버전이 나왔어요. 아직 베타 버전이기는 한데, 그리고 오늘 신서버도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원래 이제 신서버가 랭커 찍기도 쉽고 약간 그 초기화된 느낌으로 이제 새로 시작하고 싶은데 즐기지 못할 때 있거든요. 고인물 때문에. 이제 신서버 들어가면은 지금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고 그러니까 좀 편할 거예요, 여러분. 근데 진짜로 프레임이 진짜 괜찮아요. 그래서 이제 본 게임 보여드릴게요. 야, 내가 저번에 했을 때는 오픈날 근처가지고 나랑 비슷한 펫들이 많았는데 어느샌가 다들 펫들이 좀 까리한 게 많아졌다. 사람들 막 용도 있네. 어머 어머. 내 것만 쥐네. 오랜만에 만나는 거친 비닐봉지죠. 아, 귀엽. 좋아요. 귀엽네요. 어? 어? 와, 이거 어디서, 이거 제작 어떻게 하지? 아, 야, 이거 딱이네. 장미꽃. 유혹할 때 쓰는 거 아니야.
유혹이라기보단 위협할 거 같이 생겼어.
뭔 소리야 이거. 근데 이거 올드한 거라고 하긴 하더라. 사람 유혹할 때 장미꽃 물고 있는 거. 이거 옛날에 영화 같은 데 많이 나온 건데 요새 애들은 모르나 보네.
아무리 올드해도 가시정리 안 한 장미꽃 저렇게 물고 있으면 의지만큼은 알아줄 만함.
<laughs> 입술 다 틀어지네. <laughs>
그래서 입에 문 장미는 언제 먹을 거야?
<clears throat> 꽃을 왜 먹어. 근데 사루비아 같은 거 옛날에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. 뭐부터 해볼까? 어, 누나. 새로운 아이템. 이거부터 해볼까요?
잠깐 사이에 기운이 달라졌는걸?
어머.
뭐랄까, 빛을 내기 시작했어.
저 여자 분명히 사기치는 거야.
돼지 씨는 좀 빠지라니까.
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.
어때? 스타가 되고 싶지 않아?
되고 싶은데 이미 스타인데 어떡하지?
뭐 좋아. 이제부터 뭘 하면 되는 거지? 노래나 춤 같은 걸 연습하는 거야?
돼지 씨는 옛날 사람이구나.
아, 뭔 소리야?
무슨 소리야?
요즘 누가 그렇게 힘들게 해?
인스타 올리는구나. 아, 나 너무 흔드는데?
자, 사진을 올렸으면 인기를 확인해.
아.
물론 팬 관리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쯤은.
오, 나 팔로워 24명이나 있어. 여러분 저의 팔로워를 해주세요. 언팔을 누르지 말아주세요. 아, <laughs> 뭐야. 뉴야규님이 내 게시글에 좋아요. <laughs> 어떻게 눌렀어요? 아, 이렇게. 아, <laughs> 야, 진짜로 SNS가 있군요. 댓글을 달아주세요. 티 안 날라나? 와, 너무 예뻐요. 어?
하나 더 찍자. 사진 한 장만 더 찍읍시다. 체크. 우와! 여러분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이런 거 말고 정말 멋이 있어요. 하이파이브를 해드리고 싶어요. 짠. 좋아 좋아. 옛날에 싸이월드에 자기가 자기 걸로 달고 막 그런 거 있었는데 IP 똑같아가지고 들키고 막.
야, 요즘 마을에서 해결사 역할을 하고 다닌다며?
야라뇨.
혹시 이상한 모자와 가면 쓴 녀석들 못 봤어?
아, 아까 상업지구 쪽으로 급히 가던데.
수상한 사람을 봤으면 경비병이 한번 세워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 녀석들이 도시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어.
하하하하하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?
됐어. 너는 가만히 있어. 내가 의뢰 많이 해야 돈 많이 버니까.
저기 봐, 저기! 저 수로 쪽에 그 가면 쓴 녀석. 이봐, 거기 수상한 녀석!
요놈.
치,
꼬리를 밟힌 건가?
네가 대놓고 뛰어다녔잖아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드디어 잡았다. 이제 네 녀석이 도망칠 곳은 없다고.
<laughs> 그 입 영원히 다물게 해주지.
와! 뭐야? 무슨 짓을 한 거야?
에이!
마블들이 여기에!
나의 깜짝 선물 맛이 어떠냐?
맛없어. 다 죽여주지.
<laughs>
아, 뭐야. 별거 아니네. 시간이 좀 걸릴 뿐이야. 어? 잠깐만. 너는 죽었다. 이게 돈의 맛이야. 예. 이런 이런. 휴. 됐어? 더? 다음. 왜 안 끝나? 설마 내가 한번 죽어서 그런가? 경비장 이게 무슨 일이야? 그만 겁먹어. 아무것도 없잖아. 아, 난가? 나야? 아, 저예요? 나 진짜 나야? <laughs> 왜 이래요? 아, 저기 있네. 저 건방진 놈 숨어 있었네. 야.
이거 끝이 없잖아.
어. 뭐라?
이건 또 뭐야?
들어와. 오! 제가 또 굴러서 피하는 거 잘하거든요. 봤죠 방금? 반응 속도. 아, 걸어서도 피해지는구나. <laughs> 몰랐네. 야, 내가 다 했는데 왜 멋있는 건 너가 하냐.
오. 어이구. 불쌍해. 숲의 파괴자. 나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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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양은 내가 다 잡고 얘가 막 다쳤는데.
이봐, 너 굉장하잖아.
서운.
일단은 왕궁 기사 시간을 벌어주셨군요.
웃기고 있네, 웃기고 있네. 웃기고 있네, 웃기고 있네. 와, 그런 거 어디서 얻냐? 좀 귀엽네요. 님, 캐릭터 겁나 귀엽네요. 실제로는 아저씨죠? <laughs> 스토리는 다음 시간에 미뤄야겠음. 님 저랑 같이 손 흔들면서 마무리 인사해요. 난 안 해야지. <laughs> 아예 혼자 인사한대요. <laughs> 안녕!